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새 정부의 노인복지 정책이 어떻게 바뀌었는지, 그리고 어르신들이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무엇인지 쉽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기초연금과 관련해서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는 부부가 연금을 받을 때 각자 받는 금액이 혼자 사는 분보다 적었어요. 하지만 이제 부부 감액이 대폭 완화되어 연간 칠십이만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 추가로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예를 들어 기존에는 부부가 각각 이십칠만 원씩 받았는데 새 정책이 적용되면 한 달에 육만 원씩 더 받을 수 있어요. 이게 일 년이면 부부가 백사십사만 원을 추가로 받는 셈이죠. 외식도 더 자주 하시고 여행도 한 번 더 다녀오실 수 있겠죠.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국민연금과 관련된 부분입니다. 지금까지는 국민연금을 받으면서 일을 하면 연금이 깎였어요. 하지만 앞으로는 일을 하면서도 연금을 풀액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한 달에 백만 원 연금을 받는 분이 삼백오십만 원을 벌면 기존에는 연금이 칠십오만 원으로 줄었지만 이제는 백만 원을 그대로 받을 수 있어요. 이게 일 년이면 삼백만 원이 더 들어오는 셈입니다. 건강하고 일할 의욕이 있는 어르신들에게 정말 큰 변화죠. 의료비 지원도 크게 강화됐습니다. 임플란트 보험 적용이 육십오 세에서 육십 세로 낮아지고 개수도 확대됩니다. 지금까지는 임플란트 두 개까지만 보험이 적용됐지만 앞으로는 더 많은 개수가 적용될 예정입니다. 백내장 수술이나 무릎 관절 수술도 보험 적용이 강화되어 고급 인공수정체나 재료를 쓸 때 추가 비용이 많이 줄어듭니다. 건강검진도 매년 더 많은 항목으로 받을 수 있게 됐어요. 조기 발견이 치료비 절감과 건강 유지의 핵심이니까 정말 중요한 변화입니다. 간병비 지원도 눈에 띄는 변화입니다. 병원에 입원하면 하루에 십만 원이 넘는 간병비가 나가는데 이제는 건강보험으로 지원받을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한 달에 삼백만 원이 나가는 간병비를 절반만 지원받아도 백오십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이건 가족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겠죠. 장기 요양 서비스도 대폭 확대됩니다. 지금은 하루에 네 시간만 지원받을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으로 늘어나고 본인 부담금도 줄어듭니다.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에게는 정말 든든한 지원이 될 거예요. 주거 지원도 강화됐습니다. 낡은 집에 안전 손잡이를 설치해주고 미끄럼 방지 타일도 깔아주는 등 주거 환경이 개선됩니다. 특히 공공신탁 제도가 도입되어 집을 국가에 맡기면 집에 계속 살면서 매달 생활비를 받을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오억 원짜리 집을 맡기면 한 달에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일상생활 지원도 다양해졌습니다.
교통비는 월 오만 원에서 십만 원, 통신비는 월 삼만 원씩 지원받을 수 있고 전기료 지원으로 연 이십사만 원에서 삼십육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생필품 할인도 강화되어 마트에서 쌀이나 기름, 의약품을 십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어요. 이 모든 지원을 다 합치면 한 가구당 연간 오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한 달로 치면 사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의 여유가 생기는 셈이죠. 외식도 더 자주 하시고 손주들 용돈도 더 주시고 여행도 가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혜택은 저절로 찾아오지 않으니 반드시 직접 신청하셔야 합니다. 정책이 바뀔 때마다 새로운 혜택이 생길 때마다 꼭 확인하시고 빠짐없이 챙기세요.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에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행복한 노후 함께 준비해 나갑시다. 감사합니다.